대변의 색깔, 그리고 형태, 그리고 냄새만 가지고도 우리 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내 대변이 보내오는 건강 메시지를 우리가 제대로 해독하는 방법, 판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대변부터 알아볼게요. 건강한 대변, 색깔 황갈색, 지름 2cm 정도, 길이 12에서 15cm 정도. 아, 그래, 바나나 모양 연상이 되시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냄새를 풍깁니다. 대변이 황색인 이유는 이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소화액의 일종인 담즙의 색소 때문입니다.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황색에 가깝고, 또 고기같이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갈색, 녹색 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 녹색에 가까워지겠죠. 그리고 대변의 이 점도는 수분으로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정상 성인의 대변에는 한 200ml의 수분이 포함이 되는데, 수분 함량이 적으면 울퉁불퉁하고 딱딱한 변이 나오고, 또 너무 수분 함량이 많거나 그러면 무르거나 풀어지는 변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대변의 냄새는 우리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유익균이 유해균보다 우세하다. 그럼 좀 더 구수한 냄새가 나지만, 대장균 같이 유해균이 더 많이 증식되면 유해물질이 만들어내면서 독한 냄새를 풍겨야 됩니다. 오늘 아니면 어제 봤던 혹시 내 대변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하세요? 혹시 보셨어요? 아유, 어떻게 봐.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변의 형태는 내 몸속에 이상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대변의 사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형체 없이 풀어지는 무른변입니다. 이거는 세균에 오염된 음식을 먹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일시적으로 묽은 대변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었을 때는 좀 찐득찐득한 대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배설하자마자 물에 풀어져 버리고 음식물이 섞여 있는 설사는 우리 대장에서 수분이 흡수되지 않아서 발생합니다. 심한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스 받게 되면 대장에서 수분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매운 음식이라든지 알코올 같이 장을 자극하는 음식을 먹잖아요. 그럼 빨리 체외로 내보내기 위해서 설사가 유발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특별한 이유 없이 내 설사가 계속 이어진다. 그러면 대장염에 의한 설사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연필처럼 가늘고 긴 변입니다. 이 가는 변은 식사를 좀 잘 챙겨라는 신호로 인지하셔야 됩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많이 한다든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분들에게 나타나는데, 식사의 영양 상태가 나빠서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가 줄어들잖아요. 그럼 대변 크기가 작고 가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먹은 게 없어서 나올 것도 없는 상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는데요. 하지만 나는 식사를 잘 챙기는데도 내 변이 연필같이 가는 변을 오랫동안 본다. 그러면 대장벽에 생긴 종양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대변의 통로가 좁아져서 굵기가 가늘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게 동글동글 뭉친 변, 마치 염소똥이라든지 토끼똥 같은 그런 대변의 모양입니다. 이거는 내 몸속 수분 부족의 신호입니다. 장에 수분이 부족해서 변이 충분히 부풀지 못하는 겁니다. 특히 노인들의 경우에 거동에 제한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장이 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장 속의 대변이 너무 오래 머무르게 돼요. 그러면서 수분을 뺏기면서 변 자체가 딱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린아이 경우에 이 장내 미생물 환경이 제대로 조성되지 못할 경우에 이런 염소똥 같은 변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약을 장기로 복용하시는 분이라면 이 약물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안정제라든지 우울증약, 또 고혈압약, 이뇨제 이런 것들 중에서 이 대장의 활동성이라든지 수분 함량에 영향을 주는 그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토끼똥 같은 염소똥 같은 대변을 보시는 분에게는 물 그리고 적당한 운동이 최선의 해결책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충분히 물 드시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드시되 좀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소화에 무리가 안 되도록 살짝 익혀서 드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물, 적당한 운동, 그리고 채소 보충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너무 자주 대변을 보는 경우입니다. 대변을 자주 보는 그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간혹 이 식이섬유 보충제를 먹기 시작했을 때라든지 과일, 채소, 통곡물 같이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갑자기 이렇게 많이 먹었을 때 어때요? 대변의 부피하고 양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화장실에 자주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식이섬유의 섭취량을 조절하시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화장실을 자주 가는데 변 상태가 자꾸만 풀어지는 묽은 변이 나오고 밥을 먹으면 화장실에 가긴 가는데 막상 나오는 변은 얼마 없고 잔변감은 계속 지속된다고 한다면 이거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불분명한 이유로 장에 기능적인 문제가 생겨서 복통, 더부룩함, 또 설사라든지 변비 이런 배변 습관이 불규칙해지는 건데요. 염증성 대장 질환으로도 이 비슷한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항문외과에 가셔서 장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피가 섞여 나오는 붉은 변입니다. 이 혈변은 대장이나 직장같이 대변을 배설하는 아래쪽 소화기관에서 발생한 출혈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대변에 붉은 피가 섞이자마자 바로 배출되면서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내가 변을 봤는데 붉은색 변을 봤다. 그런다면 궤양성 대장염 혹은 치질, 대장암 이런 대장이라든지 직장 쪽의 이상을 의심해보고 또 항문외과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흑변입니다. 검은색 대변이죠. 이 흑변도 소화기의 출혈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붉은 혈변이 대변을 배출하는 쪽의 어떤 출혈이라고 한다면 흑변, 검은색 변은 음식물을 받아들이는 식도라든지 위, 그 다음에 십이지장의 출혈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혈액이 음식물과 함께 섞여서 위산에 노출되잖아요. 그럼 검게 변하면서 변의 색깔도 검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평소에 속쓰림이 있다든지 소화불량이 있으면서 변을 받는데 색깔이 검다 그런다면 위염 그리고 소화성 궤양의 가능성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별다른 이유도 없고 통증도 없는데 흑변을 계속 보시는 분은 위암의 가능성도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 녹색변입니다. 녹색의 담즙이 제대로 분해되지 못하고 대장으로 내려가서 변에 많이 섞이면 대변의 색상도 녹색을 띠게 됩니다. 특히 설사 심한 분이 녹색변을 많이 보실 텐데요. 설사라고 하는 것은 장 속에 있는 물질을 빨리 배출하기 위한 내 몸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짧다는 것을 의미한데요. 이 대장에서 미처 분해되지 못한 담즙이 그대로 배설이 되면서 녹색변을 보게 되는 겁니다. 특히 복부 팽만감과 함께 이게 점액질이 많이 섞인 묽은 녹색변이다 그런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든지 염증성 장질환 등의 질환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흰색이나 회색변입니다. 평소에 보기 힘든 케이스지만 일단 보인다 그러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되는 위험한 상황일 수 있어요. 녹색변과는 반대로 담즙이 변에 제대로 섞이지 않은 경우인데요. 췌장이나 담도의 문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담낭에 염증이 생겼다든지 담즙이 장으로 이동하는 통로인 담도가 좁아진다든지 담석으로 인해서 이렇게 막히잖아요. 그럼 담즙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흰색 혹은 회색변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담도가 막히면 황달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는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이 외에도 췌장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췌장의 염증 때문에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소화되지 못한 기름 성분 때문에 변이 흰색에 가까워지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 대변의 악취가 너무 심하신 분들. 대변의 냄새는 이 장내 미생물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잖아요. 그럼 유해균이 우세해져서 악취가 더 심해지기도 하고, 채소나 통곡류 같은 식이섬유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럼 유익균이 우세해져서 구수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결론은 내가 먹은 음식이 대변의 냄새를 좌우한다는 겁니다.
열 번째, 이 대변에서 대변 같지 않은 좀 특이한 냄새가 나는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냄새냐? 먼저 대변에서 좀 시큼한 냄새가 난다. 그러면 위산 과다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산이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 소화 과정을 거쳐서 대변에까지 산 성분이 많이 섞이면서 약간 좀 시큼한 냄새를 풍길 수가 있습니다. 변의 상태를 봤을 때 혈변과 함께 약간 좀 비릿한 냄새가 난다. 그러면 대변에 섞인 피의 비린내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변의 냄새가 단백질 썩는 것 같은 냄새 있죠. 뭐 달걀이라든지 생선이 썩는 좀 고약한 냄새가 난다. 그러면 대장 조직의 부패를 알리는 신호일 수가 있으니까 병원에 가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변의 형태 그리고 색상으로 내 몸속 건강 체크하는 법 알려드렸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형체가 풀어지는 무른변이 지속된다. 그러면 대장염을, 내가 밥을 잘 챙겨 먹는데도 연필처럼 가늘고 기다란 변을 본다. 그러면 대장의 종양을 의심해 보시고, 변의 형태가 토끼통, 염소똥처럼 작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쳐서 나오는 변이다. 그러면 2리터 정도의 물, 그리고 채소, 적당한 운동 꼭 챙기시고, 내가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너무 자주 대변을 보고 잔변감이 항상 남아있다. 그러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든지 염증성 대장질환의 유무를 확인하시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변의 색도 알려드렸습니다. 피가 섞여 나오는 혈변, 대장이라든 직장, 그리고 항문의 문제를 먼저 확인하시고, 검은색의 흑변은 상부 소화기, 그러니까 식도, 위장, 십이지장의 출혈의 가능성을 의심해 보시라는 말씀드렸습니다. 변을 봤는데 묽고 녹색 변이다. 그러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염증성 장질환을 의심해 보시고, 흰색이나 회색변은 췌장, 그리고 담도의 이상, 담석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병원으로 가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변의 냄새도 알려드렸어요. 냄새가 너무 강하다. 이거는 단백질을 많이 먹었을 때 나타나기도 하지만 대변에서 좀 특이한 냄새가 난다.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일단 시큼한 냄새가 난다. 그럼 위산 과다, 또 혈변과 함께 약간 비린내가 난다. 그럼 대장 출혈, 또 생선 썩는 고약한 냄새는 대장 조직의 부패 신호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매일매일 황금색의 매끈한 바나나 같은 변을 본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이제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와, 대변의 종류가 저렇게 많았구나 하셨을 텐데, 매일 내 대변이 보내오는 건강 메시지 여러분 꼭 확인해 보시고 몸속 건강도 야무지게 챙겨보세요. 어우, 대변 어떻게 봐? 보실걸요?